여기는 이곡 멘탈 충전소입니다. 이곡 멘탈 충전소에도 아름다운 꽃들이 많이 피었습니다. 철망 외부 쪽으로 석죽 패랭이 심어놓은 꽃들이 지금 하나 둘씩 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석죽 패랭이가 원래는 풍년이네요. 이것은 꽃 이름은 제가 모르겠습니다만 예쁜 꽃이 피었죠. 얘는 국화인데 국화는 아직 꽃은 피지는 않았습니다. 어, 그리고 들어오는 입구, 들어올 때 보면은 어, 오른쪽 편이죠. 제가 입구에서 한번 볼게요. 입구에서 이곡 멘탈 충전소를 보면 우측편에는 이렇게 사스타 데이지가 어, 여기에 연산홍 심어놓은 사이사이에 꽃이 예, 피었습니다. 그리고 들어오는 입구 오른쪽에는 어, 철쭉이 어, 이게 아름답게 피어 있어요. 그리고 몬타나 꽃이 울타리를 타고 올라오고 있습니다. 왼쪽 편을 한번 볼까요? 왼쪽 편에는 어, 분홍 달맞이 꽃을 심어놨는데 어, 지금 뿌리가 내리고 있네요. 그리고 왼쪽에도 마찬가지로 석죽 패랭이들이 이렇게 많이 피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 사이에 사이에는 연산홍을 심었는데 원래는 꽃이 안 필 것 같네요. 그리고 뒤에 철쭉이 보이고 여기에 견미나리 아제비를 여기 심었습니다. 그러면 들어와서 어, 이게 새로 놓은 농막이죠. 농막 어, 앞쪽으로 이렇게 쭉 한번 볼게요. 어, 아름답게 꾸민 이 화단 안에는 장미와 또 꽃잔디들이 심어져 있습니다. 또 뒤에 큰 나무 세 그루는 꽃이 피어 있는데 그건 어, 블루베리죠. 블루베리. 예. 또 저 뒤에도 <laughs> 견미나리 아제비가 보이네요. 어, 여기도 사스타 데이지가 보이고 뒤에 심어놓은 요 풀같이 보이는 건 달리아입니다. 달리아 구근을 가져와서 심었기 때문에 아주 튼튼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 앞쪽에는 큰 등심 붓꽃을 심어놨고 분홍 달개비, 로즈마리까지. 그리고 요 들어오면 원래는 물 빠지라고 배수를 해놓은 쪽인데 여기를 집사람이 또 예쁘게 꽃, 꽃 동산을 만들었어요. 여기는 가을 아스타를 한 줄로 쭉 다 심었습니다.
이쪽은 슈퍼 도라지가 물을 계속 주니까 이게 살아나네요. 아주 잘 올라왔습니다. 어, 이쪽도 마찬가지로 왼쪽에도 꽃이 이렇게 심어져 있고, 어, 돌단풍, 범부채, 벨가못, 붓들레야, 앵초? <laughs> 이름이 참 생소한 게 많죠. 아, 이 하설초 꽃핀 거 보세요. 아, 풀잎도 마치 썰이 내린 것 같이 이렇게 느껴지네요. 금꽁의 다리. 어, 여기도 이게 노란 나무, 철맛 멘탈 충전소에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이게 나와서 이제 한번 볼까요? 보면, 와, 여기는 매발톱이 많이 자랐네요. 매발톱, 용당, 그 다음에 요건 철쭉입니다. 요건 어, 향기 카네이션이죠. 향기 카네이션도 군데군데 많이 피어 있고, 은방울입니다. 은방울. 어, 장백패랭이라는 거. <laughs> 참 이름이 많죠. 저기도 꽃이 한 무더기 있는데 이름은 제가 알 수 없습니다. 이건 차이버예요. 차이버. 차이버도 꽃도 예쁘게 폈죠. 어, 안에 보면 자세히 보시면 어, 요건 찔레예요. 찔레가 이거 뿌리, 이 줄기가 굵습니다. 원래는 옮겨 심어 가지고 지금 짧은데 여기 총 어, 찔레를 큰 찔레를 어, 이렇게 보시면 이게 네 그루나 있습니다. 네 그루나. 내년에 많이 필 거예요. 그리고 와, 얼핏 보면 국화같이 생겼는데 참 예쁘게 폈죠. 저번에 농막 설치한다고 이쪽으로 옮겨 심었는데 잘 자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한번 볼까요? 여기에 어, 저 뒤쪽은 슈퍼 도라지고 앞쪽은 요 상추를 심어놨고, 수박이 두 그루, 그 다음에 뒤에는 도라지 씨를 뿌려놨는데 어, 씨가 전혀 싹이 안 트네요. 아, 그리고 이게 에, 백도인데 엄청 많이 열렸어요. 백도는. 아, 백도는 많이 따먹을 것 같습니다. 이쪽은 고구마를 쭉 심었어요. 고구마. 여기도 수박이 두 그루 보이죠? 어, 여기는 참외입니다. 참외를 네 포기 심어놨습니다. 여기도 고구마. 고구마는 총 세 줄을 심었어요. 이렇게. 어, 요건 당귀죠. 당귀를 심어놨고, 음, 천년초, 천년초는 좀 별로 되게 싱싱하게 올라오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어, 그 유자죠, 유자. 음, 유자를 여기 쭉 심어놨습니다. 테두리 쪽으로. 여기 와송을 많이 심어놨어요. 이쪽하고 저 두 줄로 심어놨습니다. 와송. 원추리가 자라고 있고, 눈개승마도 이제 어우 싱싱하게 잘 자라네요. 어수리도 뿌리를 내려서 잘 자라고 있고, 방풍 보이죠? 그럼 요건 뭘까요? 에, 명찰을 한번 봅시다. 이, 이 명찰 안 붙여놨네. 명찰 안 붙여놨네. 내가 알 수가 없는데. 어, 여기는 머위가, 머위? 하는 그 머위가 자라고 있고, 방아입니다. 방아. 어, 지피, 제피나무죠. 대추나무. 아, 이렇게 뭐가 많습니다. 명이나물도 올려놓기 이제 먹기 좀 힘들고, 이렇게 놔두면 내년에 어, 이게 따먹을 수 있어요. 아, 여기 꽃이 피네요. 명이나물도. 음, 땅두릅, 독활 땅두릅 심어놓은 데고, 여기는 참나물입니다. 엄청 많죠. 참나물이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여기는 참치예요. 참치. 어, 요 가에 있는 요건 접시꽃입니다. 접시꽃을 어, 철마에 있는 걸 옮겨 심었는데 뿌리를 아주 잘 내렸어요. 여기는 옥수수를 둘, 넷, 여섯, 일곱, 여덟 옥수수를 심었습니다. 삼지 구엽초. 어, 이렇게 해서 어, 이곡멘탈 충전소에 심어져 있는 꽃들과 어, 시, 작물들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와, 이 나무 한번 보세요. 이 나무가 바로 그 배롱나무죠. 자라니까 무성, 잎이 정말 가지가 무성하게 뻗어나오네. 여기에 빨간 꽃이 온통 다 핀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 굉장합니다. 이 한 그루가 이 가치를 돈으로 환산을 할 수 있을까요? 그리고 이건 찔레예요. 찔레. 찔레도 어, 원래 꽃이 필지는 모르겠는데 엄청나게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이제 어, 농막으로 와서 농막 앞에서 한번 볼까요? 아, 참, 이 이곡 멘탈 충전소도 점점 아름다운 이런 어, 모습을 갖추어 가네요. 여기는 어, 왠지 그냥 집에 와 있는 느낌입니다. 예, 컨테이너 농막을 하나 넣어놓고 이렇게 있으니까 그냥 오면 마음이 편안해지는 느낌이 있죠. 그리고 지금은 밭이 조금 앞에 헐빈하게 보이는데 나중에 저기에 꽃이 피고 또 이렇게 작물들이 자라면 여기도 잘 예쁘게 가꾸어질 것입니다.
여기는 이곡 멘탈 충전소입니다.